여러분은 살면서 후회되는 것들이 있나요? 우리는 인생을 걸어가면서 인생의 황혼기에 들기 전에도 수많은 갈림길에 서곤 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완전 무결하게 후회 없는 결정은 거의 불가능하기도 합니다. 좋은 결과는 후회를 줄이지만 불행한 결과는 자꾸만 다른 선택을 했다면 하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사람이기에 미래의 결과를 예측할 수 없고 그렇기에 결국 선택의 순간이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후회는 필연적이라는 생각도 들고는 합니다. 완벽한 인생은 존재하지 않으며 죽음을 앞둔 순간에는 누구나 어떤 형태로든 후회를 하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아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가능한 최소한의 후회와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후회를 줄이는 삶을 어떻게 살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이를 먹으면 후회하는 것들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후회하는 것은 돈을 모아두지 않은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를 먹으면 돈은 별로 필요 없다. 지금을 즐겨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으면 가장 필요한 건 돈이 제일 우선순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돈이 노후에 필요 없다는 말은 기만이라는 생각까지 들기도 합니다. 경제적 안정 없이는 노후 생활을 보장받기 어렵습니다. 노후에 필요한 의료 비용은 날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으며 젊은 시절보다 훨씬 자주 병원에 들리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 또한 노후에는 언제 일어날지 알 수 없습니다. 노년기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면 가족들에게도 소홀히 대접받게 될 뿐만 아니라 초라하고 서글픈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노후에 돈이 필요 없다는 생각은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키며 현실적인 준비를 게을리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생각이 위험한 이유는 노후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증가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의료비는 물론 일상생활의 유지비용도 적지 않으며 이러한 비용들은 통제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노후의 삶의 질은 경제적 안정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충분한 자산이 없다면 개인의 취미 활동이나 사회적 교류, 심지어 기본적인 생활 편의를 누리는 것도 제한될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도 여가 생활과 사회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싶다면 이를 지원할 수 있는 재정적 기반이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노후 경제적 독립성은 가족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금 문제로 인해 자녀나 친지에게 의존해야 한다면 이는 상호 간의 부담과 갈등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사람은 가족 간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며 자신의 의사결정에 있어서도 자율성을 보장받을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경제적 자립은 노후에도 계속되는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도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취미 생활을 즐기며 적극적인 삶을 추구하는데요. 이러한 활동들은 종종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며 이를 감당할 수 있는 재정적 여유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노후에 돈이 필요하다는 것은 단순히 필수적인 것을 넘어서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후회를 하기 전에 노후에 대비하여 자금을 모아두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후회하는 것은 인간관계에 지나치게 신경을 쓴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사람들을 만나며 그중 일부는 우리의 친구가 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무조건적인 인간관계의 확장보다는 혼자 있는 시간의 가치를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는 많은 사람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인간관계에 과도하게 몰두하면 때로는 그것이 부담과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어 정서적으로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많은 시간과 노력을 인간관계에 쏟아부었지만 되돌아오는 건 실망뿐이더군요. 이러한 경험을 통해 떠날 사람은 떠나고 남을 사람은 어떻게든 남는다는 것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친구가 인생의 중심이었고 친구 없이는 뭔가 부족하다고 느껴졌을 수 있습니다. 휴일마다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술을 마시고 서로의 고민을 나누는 것이 큰 즐거움일 때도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가정을 이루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친구들과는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인간관계에 대한 부담감도 커지게 됩니다. 이러한 부담감을 가지고 친구와의 관계를 억지로 맞추려고 한다면 스트레스만 쌓이게 됩니다. 상대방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굳이 맞춰가기보다는 서로 간의 거리를 두는 편이 좋습니다. 이런 변화를 겪으면서 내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는 전혀 문제가 아닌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친구가 점차 필요 없어지는 시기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 있을 경우 배우자와 자녀, 손주들에게 더 많은 시간과 관심을 쏟게 됩니다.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나면 억지로 술을 마시고 관심 없는 이야기의 시간을 허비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던 젊었던 시절보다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취미생활을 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더욱 좋습니다. 피곤한 만남은 오히려 감정적 소모를 일으키고 시간이 아깝게 느껴질 때가 많을 겁니다. 나이가 들어가며 인생의 우선순위가 변하고 친구보다는 가족과의 시간이 더욱 소중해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따라서 많은 분들이 나중에 후회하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많은 분들이 조금 더 편안한 감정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후회하는 것은 건강을 미리 지키지 않은 것입니다. 나이가 육십만 되어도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해 걱정하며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운동을 하려고 하더라도 원래부터 운동을 하지 않았던 몸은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기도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후회하며 포기하고는 합니다. 운동을 포기하고 원래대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습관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포기하게 된다면 하루가 지날 때마다 그 후회는 더 커져만 갑니다. 지금이 가장 젊은 상태이며 언제나 하루하루 나이를 먹는다는 사실이 있기 때문이죠. 하루에 십 분이라도 산책을 하고 일 분씩이라도 더 걸어본다면 내 몸은 더 건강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운동이 건강관리의 모든 정답은 아니기도 합니다. 음식으로도 많은 분들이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염분이 조금이라도 덜 들어간 식습관부터 해서 유튜브에는 수많은 좋은 정보들이 널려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하게 된다면 매일 쌓이면 큰 시간이 됩니다. 심지어 오 년, 십 년이 지났을 때에는 건강을 생각하지 않은 분들에 비해 큰 차이가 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외모 관리입니다. 많은 이들이 노후에는 외모에 구애받지 말라고 내면의 성숙함을 채우라고 이야기합니다. 길을 걷다가 어느 날 한 신사가 멋지게 차려입고 걸어가는 모습을 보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모습이 여러분의 눈길을 사로잡지 않을까요? 이는 인간 본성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매력적이고 잘 차려입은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들의 외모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잘 차려입는다는 것은 단순히 시각적인 즐거움을 넘어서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행위로 보여지기도 하며 자신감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비록 외모가 모든 것을 결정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사회 속에서 어떻게 인식되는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첫인상은 종종 지속적인 관계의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중대한 사회적 모임이나 면접 전에 시간을 들여 자신의 외모를 정성스레 가꾸었을 때 사람들이 자신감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점은 외모를 가꾸는 행위 자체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자기 인식을 강화시키고 이는 결국 자신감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외모에 신경을 쓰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좋은 것을 하고자 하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외모 관리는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과 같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게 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것들은 외모를 개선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 중장년 여성이 자신의 외모를 더욱 가꾸고자 걷기와 요가 같은 활동을 시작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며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게 되죠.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려는 노력은 체중을 관리하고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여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외모를 가꾸려는 노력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주는 강력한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외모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겉모습을 위한 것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긍정적인 생활 방식의 일부가 됩니다. 따라서 외모 관리는 나이가 들어서도 나이가 드는 과정에 있어서도 필수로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후회하는 것은 도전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껏 하지 못해 후회하는 것이 없으신가요? 도전이라고 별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행을 가는 것도 하나의 도전이 될 수도 있고 기차를 타고 땅끝에 한번 가보는 것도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우는 것도 포기하면 안 됩니다. 기타를 한번 쳐보는 것도 피아노를 한번 연주해보는 것도 모두 도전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후회하며 못할 이유가 있을까요? 육십 대에 접어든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내가 십 년만 젊었어도 많은 걸 했을 텐데. 십 년이라는 시간만 젊었다면 생각하는 것은 칠십 대가 되어도 팔십 대가 되어도 똑같습니다. 지금이 가장 젊은 시절이라는 생각을 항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글을 써보는 것도 하나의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거창하게 시작하는 게 아닌 누군가에게 보여주려고 하기보다 내 생각을 글로 써내려가고 그 글이 나에게는 큰 도움이 되는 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다섯 가지의 후회는 많은 분들이 나이를 먹고 후회하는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잘 살펴본다면 지금 후회한다고 해서 변화되는 것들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실천하고 조금씩이라도 변화하면 되는 것들이죠.
만약 오늘 내용이 와닿지 않았더라도 남의 얘기라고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나도 그런 후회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뒤늦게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조금씩 실천해 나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의 노후가 조금이라도 밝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소리꽃에서 항상 여러분들의 노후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